안녕하십니까, 유한양행 스타입니다. 구독 누르고 가시고요. 구독 누르시면 유한양행으로 대박 터질 겁니다. 자, 2020년 올해 유한양행 투자 수익으로만 저는 8천만 원을 벌게 됩니다. 모든 노하우, 매수 매도 결과는 유튜브로만 공개됩니다. 유한양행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참, 100만, 아니 100명 가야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진짜 100명 한번 가보자. 나 진짜 8천만 원 벌면 구독 누를 거야. 아니잖아. 자, 오케이. 그 어떤 논리적 설명과 수많은 변수를 예측해도 주가의 흐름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 결국 시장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기사들, 호재들의 기사들과 유한양행의 좋은 파이프라인, 그리고 유한양행의 많은 진짜 좋은 소식들, 그것들이 주가에 반영이 되기를 바라고 좋은 흐름을 기대합니다. 자, 1차트 거래량 한번 보시죠. 오늘 시초가는 23만 2천원에서 프로딩딩딩 시작을 하다가 올려줘버리고 어디까지? 23만 5,500원까지 2,500원 오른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모습. 한 10시쯤 1477주 23만 3천원의 거래가 됐죠. 평균 이상 거래 확인. 23만 3천원이 좋은 가격대가 된다. 안정적인 가격이다라고 생각이 든다. 10시 41분에 약 1000주 이상 또 거래가 되는 모습 발견이 되고요. 이렇게 집중적으로 갑자기 누군가, 기관이든 개인이든 어느 누군가에 의해서 갑자기 거래가 1063주, 2억이 넘는 거래가 나타난다. 누군가는 팔았고 누군가는 산 가격이죠. 23만 3천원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었다. 누구냐는 노무라냐 모건이냐, 의미 없다. 그건 집중적인 거래가 일어난 가격을 점으로 두면 좋은 게 저 선을 잡고 매수 매도의 기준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물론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오차가 있을 수가 있죠. 어차피 모르잖아요. 오를지 모를지, 오를지 안 오를지 모르죠. 22만 2천원에 매수했다. 저의 현재 목표 매수 가격이죠. 22만 2천원. 그럼 저는 23만 3천원에 팔 것 같아요. 물론 얼마나 내려가서 오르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22만 2천원에 매수했다가 다시 퐁 올라오면 22만 7천원에 팔 겁니다. 하지만 더 깊은 20만원 선으로 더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그때는 장기 포스, 모든 돈이 100% 현금이 모두 들어갔다. 그럼 장기 포스 19, 18, 17, 16만원의 가격대의 매수 가격이 모두 정해져 있습니다. 그때까지 지하실에 1, 2, 3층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저의 매도 가격은 아마 더 큰 산이 될 겁니다. 물론 추세와 흐름 그리고 기사 종합적으로 감각적으로 판단을 하겠지만, 아, 이 가격 싸다 했었을 때 매수하고, 이 가격 아직 비싼데 이런 느낌이 들면 감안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팔잖아요. 네, 그렇죠. 수익을 확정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의 첫 번째 타자 22만 2천원에 100주가 거래되면 거래가 되고 바로 상승할 수도 있다. 그럼 흐름이 너무 세잖아요. 지금처럼 말이죠. 네, 말씀처럼 23만 3천원에 기다렸다가 팔 수도 있고 그런 거죠. 물론 차후에 액면 분할이 돼버리면 가격 조정이 있겠죠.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3월 3일 날 전량 매도를 했죠. 22만 6,500원에 421주, 정확하게 22만 7,000원에 200주, 22만 7,000원에 시장가 매도를 주문을 내놨던 게 22만 6,500원에 팔렸었죠. 자, 어제 뭐 입금이 모두 됐더라고요. D 플러스 2일에 현금으로 촥촥촥 들어오죠. 기분 좋은 생각 한번 해줬고요. 나는 유한양행 주식으로 부자가 될 것이다. 올해 8천만 원을 벌 것이다. 22만 2천원에 100주를 살 것이다. 그 외 가격은 아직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사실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아, 손가락이 근질근질 했었죠. 하지만 나는 참았다. 왜? 내가 원하는 가격에 내가 원하는 현금 보유를 할 것이다. 그리고 나의 가격이 올 때까지 자세를 낮추고 기다릴 것이다. 20만원 미만까지 갈 때에는 현금의 50%는 보유를 할 것이다. 손도 안 댄다. 날라가면 축하만 해줄 것이다. 유한양행이 날라가면 가격이 25, 26 날라가면 축하만 해줄 것이다. 나의 판단은 맞다. 박스권이며 지금 상승의 힘은 23만 7천원까지다. 금방 나의 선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뭐 주술신 같네요. 주술신은 아니고요. 나의 다짐입니다. 외쳐라. 아침 저녁으로 외쳐라. 우리 유한양행 투자자들이 본인이 원하는 가격으로 저는 사길 바랍니다. 저는 제 가격이 있죠. 고집 부릴 겁니다. 이건.
자, 기사 한번 보시죠. 큰 흐름 보고 가시죠. 전일 뉴욕 증시 다우지수 S&P 500 졸라 짱짱한 기업 500개라는 거죠. 예, 나스닥 등 3대 지수. 자, 모두 3%가 넘게 내렸다. 지난 4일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의 민주당 대선 후보 바이든 바이, 어제 제가 언급을 한번 했었죠. 정치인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이유로 큰 폭 반등한 지 하루 만에 다시 상승분 반납을 한 셈이다. 다시 그냥 하루 만에 반납했다. 애들 장난치고 있다. 사실 지금 현재 변동성이 큰 장세에서 엄청나게 큰 위험성이 사실 도사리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월가의 모든 사람들은 그런 위험들을 조장을 하고 거래를 만들어내는 사기꾼들과도 같습니다. 아닐 수도 있고요. 모든 판단은 일이 일어난 후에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일이 난 후에 그런 분석들이 통하잖아요. 지금 하는 분석들은 뭐 주말에 제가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일주일 기사 헤드라인만 봐도 완전 개판인 거 어제 뭐 확인했잖아요. 예. 일주일치 기사, 그러니까 제가 기사를 보고 많은 말들을 하는데 그 기사들의 일주일치 메인 기사를 보면 진짜 개판이다. 왔다 갔다 하다. 그만큼 널뛰기 장세인 건 마찬가지다. 그것이 팩트다. 널뛰기 장세다. 어찌 될지 모른다. 저의 투자 패턴, 매매 법칙, 현금 보유, 분할, 선을 정해놓고 딱딱 박스권에서 그런 부분을 지키면 굉장히 큰 수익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자, 미국 장이 빠지니까 코스피도 요런 느낌, 코스닥, 코스피 200, 짱짱이 200마리 약 2%대 하락을 했고, 유한이 형님, 우리 유한이 형님 한번 볼까요? 23만 4,500원. 이건 이 가격이 아니고요. 23만 3,500원에 종가 500원 오른 시점에 0.21% 오른 가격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굉장히 보합세입니다. 보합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가격적인 가격 23만 3,500원. 자, 23만 4,500원은 약 한 오전장 제가 체크를 한 거고요. 23만 4,500원 오전장에서 유한은 처음에 강하게 반등해서 지지를 하고 있고, 그런 지지가 쭉 올라가다가 보합세로 마무리됐다. 올라가면서 하락은 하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이다. 하지만 이런 변동성 장세도 강하다. 유한이 형님은 코스피가 떨어지든 말든 나는 갈 거 간다. 근데 오늘은 보합으로 마무리를 했다.
특별한 일 없으면 23만 7천원까지 갔다가 3월 20일 정기주주총회, 여기 마스크 쓰고 안 들어가면 차단을 당한다고 하대요. 그런 주주총회 결정 나는 시점에 떨어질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 다음 주 13일 이후에나 22만원 선이 보이지 않을까. 자, 13일까지 손 빨고 있어야죠. 저는. 예, 분석해 보면서 오늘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사업보고서를 한번 봤습니다. 유한양행이 100년 대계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미래적인 미래, 발전적인 발전. 오케이, 그런 흐름 지켜볼 거고요. 제 가격은 22만 2천원, 100주죠. 오늘 또 저는 22만 7천원에 주문을 넣어볼까? 아니야. 5천원 더 비싸게 사면 안 돼. 50주만, 아니 10주만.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럴 수 없어. 주문 버튼 누르고 다 갔다가 누르지 않았습니다. 참았습니다. 그랬었죠. 저는 인간이기 때문이죠. 자, 제가 원하는 가격 22만 2천원이 아니면 나는 사지 않을 거야. 나는 다짐하겠어. 내 현금은 소중하니까. 느낌적으로 지금 너의 선은 점점 다가오고 있단다. 자, 오늘의 메인 주제, 100세 시대 유한양행의 흐름은 밝다. 유한양행, 내가 너를 믿고 가야 하니? 사업 보고서 보지 않고 주식 투자하지 마라. 요 주제로 한번 달려가 볼까 합니다. 3만 부 시대 열고 한국은 당당히 선진국 대열에 들어간 것보다는 꼈죠. 꼈습니다. 선진국 대열에 쪽 살포시 꼈어요. 당당히 입성은 합니다. 하지만 꼈다. 간신히 꼈다. 세계 GDP 대비했었을 때 약 한 3% 정도는 한국이 차지한다. 방구 좀 낀다. 선진국이 되었으니까 노인 인구의 증가와 실업률이 늘어나는 것은 당연하다. 바로 실업률은 유한과 관계는 없고요. 노인 인구의 증가와 노령화, 이것과 관련이 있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랜만에 느낌적인 느낌으로 20년적인 20년 전에 또 사업 보고서를 즐겨 읽었었는데 다시 한번 보게 됐습니다. 의료비 지출의 증가가 늘어난다. 유한의 매출이 늘어날 것이다. 의료비가 늘어난다. 고령화, 그리고 노인 인구 증가가 유한의 매출을 늘려줄 것이다. 다른 사업과는 다르죠. 제조업과는 다르죠. 예, 미래가 밝다.
사실 유한양님은 지금 영업이익하고 순이익이 뭐 적자 났습니까? 그런 건 아니죠. 적자 난 건 아니잖아요. 예. 다만 영업이익률이 떨어졌다. 순이익률이 떨어졌다. 작년보다. 죽을 때까지 먹고 살만한 기업이다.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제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면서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것 중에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죠. 비정상적인 가격에 나왔는데 왜 그걸 가만히 있냐고. 더 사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오르면 또 팔았다가 또 더 사고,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간다. 단기적 수익을 보면서 장기로 간다. 나의 생각이다. 내가 이렇게 돈 벌면 되는 거다. 자, 다시 의료비의 지출이 증가가 늘어난다. 유한의 매출이 늘어날 것이다. 예. 미래가 밝다. 다양한 파이프라인 27개. 예전 영상에 25개라고 했는데 27개더라고요. 자, 27개 중 지금 전체 지금까지 파이프라인 2개를 확인을 했었죠. 제 동영상에서. 나머지도 차근차근 다뤄야 할 것들이 많죠. 이번 주말에 한두 개 정도 더 할 예정입니다. 자, 일단 미래는 밝은데 어떤 부분과 유한이 관계가 있냐 한번 그걸 짚어보겠습니다. 단기로 투자하면서 저는 장기로 유한을 본다고 했죠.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베이비 붐 세대 인구가 75세 후기 고령층에 진입하는 2030년에는 노인 의료비가 연 50조 원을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시장이 커간다. 요 정도만 느끼시면 되고요. 병원비보다 더 큰 부담은 내원 이후에 치료비가 늘어난다는 것은 어떤 겁니까? 유한의 매출이 늘어날 수도 있을 것이다. 요거 이제 치매, 폐렴 이런 부분들. 기준 변경 시 약 복용 환자 20만 명 증가. 약 팔 준비해야죠. 양행형님. 고혈압 환자 650만 명 증가했을 때 약물 복용 신규 환자는 5%. 구체적으로 보면 트윈스타 양행형님 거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트윈스타의 약가 인하로 가격조차에서도 경쟁력이 없어져 가지고 다른 기업들은 그 메인 시장을 쉽게 뺏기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다. 그러니까 트윈스타가 가격 인하 정책을 정부에서 하면서 실질적으로 좀 수익이 좀 줄어들었어요. 예, 약값을 제대로 못 받았죠. 근데 트윈스타도 내려버리니까 다른 기업들도 경쟁력이 떨어졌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사업 보고서에 있는 트윈스타의 매출을 한번 보시죠. 여기 이제 17년, 18년, 19년. 제가 이제 9월 달까지 돼 있는 3분기 분기보수를 갖고 왔기 때문에 3분기 것이 여기에 100만 원이죠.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620, 20억 정도 매출을 기록한 거죠. 자, 730억에서 18년 830억, 이렇게 빨간색으로 보이죠? 단계별로 이렇게 매출이 상승했다가 요 정도 매출을 올리는 블록버스터 약이 있다. 한국에서만 트윈스타다. 뭐 여러 가지 약들이 있겠지만 고혈압 치료제 중에 하나다. 자, 그럼 연구개발 진행 현황 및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느냐. 자, 보시면은 다 향후 노인 치료, 치매 요런 부분에 굉장히 많이 진행과 향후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리고 상당히 진도가 많이 나간 부분이 있죠. 자, 체크박스 딱 친 것이 바로 고혈압 관련 허가 한국 이미 났다. YH22162. 아, 이거 제가 미리 조사를 못했는데 아무튼 요 약하고 총 고지혈하고 고혈압 관련된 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있다. 단계, 지금 임상 단계가 꽤 진행된 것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 3상까지 진행 것들이 한 2개, 그리고 임상 2상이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일상이죠. 고혈압하고 고지혈증, 고지혈 관련한 신약 부분을 꾸준하게 향후 요런 시장 장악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요런 부분들은 현금 흐름이 바탕이 돼야겠죠. 예. 요런 다양한 부분, 한 개 신약 가지고 깝죽대는 몇몇 기업들과는 조금 다르다. 예. 차분하게 진행을 한다. 장기적으로 들고 가야 될 만한 모멘텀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투자비도 많이 들어가고 하지만은 한번 성공을 해 놓으면 효자 상품 역할들을 많이 하죠. 그리고 유한양행은 사실 판매상이기 때문에 다양한 외국계 계열의 약들을 판매해주는 그런 교두보 역할도 사실 하고 있습니다. 그걸로 많이 돈을 많이 벌죠. 뭐 안타깝지만 사실인 것은 사실입니다. 예. 저라도 그렇게 사업했다니까요. 그런 식으로 중개 딱 해주고 수수료 받고 그 돈 모아가지고 착착 임상하고 좋은 약 팔고 판 거 다시 또 재수출하고 투자해서 다시 또 그런 약 만들고 그 다음에 향후에 하나 뻥 터뜨려서 예, 빅파마로 가는 교두보 역할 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내가 비록 유한양행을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보지만 넌 내가 믿고 갈 수 있는 우리 동네 형님이야. 사업 보고서 보지 않고 주식 투자하지 마라.
거기에 답이 있으니까. 오늘 향후 장기적으로 노인 인구 증가에 따라서 매출 증대, 유한양행 노력은 도대체 어떤 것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느낌적인 느낌으로 나는 올해 유한양행 주식 투자로만 8천만 원을 벌 것이다. 8천만 원 가자. 유한양 앵스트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진짜 눌러 달라고요. 진짜 느낌적으로 불금인데 진짜 구독 누르고 가자고. 오케이, 굿바이.